시끌시끌 시끌시끌 시끌시끌.
와글와글 와글와글
자자, 정숙해 주시고요. 꿀잼 장소를 찾는 사람들의 모임 꿀차싸 제이십사 회 정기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장소 선정에 앞서 기타 건의사항 있으신 분은 말씀해 주세요. 새벽에 자꾸 카톡하는 여미새한 놈이 있는데 신고하겠습니다.
너 또 영숙이한테 집적됐냐?
이번엔 나 아닌데 누구지? 사실은 새벽에 갑자기 물어볼 게 생겨서 쟤한테 카톡한 겁니다. 너 새벽 한 시만 되면 나한테 자니라고 톡 보내잖아. 귀찮아 죽겠어. 아, 그건 친구가 불면증에 시달리고 있진 않나 걱정이 되어서 그랬던 겁니다.
여자 회원 이제 한 명 남았는데 제발 이러지 좀 맙시다. 음.
흥, 흥.
앞으로 또 이런 일이 발생하면 제가 직접 손봐드리겠습니다. 이의 있으신 분?
아우, 열받아. 저 눈썹 진한 변태 자식 카톡 못하게 손가락을 분질러주세요. 아, 그래요 그래. 제가 실수했습니다. 미안합니다. 하지만 영숙이는 제 스타일이 아닙니다. 저 눈 엄청 높아요. 아니 저 새...
영숙아, 네가 참아.
흥.
여러분, 이제 꿀차싸의 다음 방문 장소를 선정합시다. 제가 의견 내보겠습니다. 부천 자연생태공원에 루미나래라는 야간 미디어 테마파크가 생겼다고 합니다. 자료화면 보시죠. 일 점 오 킬로미터 산책로에 펼쳐진 빛으로 만들어지는 열두 가지 테마의 디지털 체험형 공간이라고 하네요. 어떠신가요?
어쩌 거기 얼마 전에 추천받았어요.
좋아요. 저도요. 다른 의견 있으신가요?
그러지 말고 저희 그냥 깐죽이네 집에 다 같이 놀러가는 건 어떨까요? 분위기 좋은데 왜 초치는 거야, 변태 자식아. 저희 집에 재밌는 거 많아요. 초대할게요.
후보가 두 개 나왔으니 투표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깐죽이네 집 가는 거에 투표하실 분?
얍! 어? 어?
두 표네요. 그럼 루미나래에 투표하실 분?
저요!
저요.
저요!
저요.
저요! 저요!
아홉, 열. 저까지 열한 표. 다음 장소는 부천시 루미나래로 결정되었습니다.
이야! 야호!
이것으로 꿀차싸 제이십사 회 정기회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끝.